그러니까 본인 건강을 위해서 본인을 좀 바라봐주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면 참 좋겠다.
어,
근데 지금은 그럴 시간도 없대요.
너무 바빠서.
예, 몰라. 이제 정신이 없어. 이게 제가 보니까 W가 괜히 보는 게 아니라니까.
음,
이게 쭉 올라간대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포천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좀 새로운 촬영을 한번 해볼 건데요. 블라인드 테스트라고 제가 네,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들어볼 건데, 제가 이제 제공해드리는 건 이제 한 분의 생년월일과 성별 이렇게만 알려드릴 거고, 나머지는 선생님이 이제 또 신점으로 점사를 봐서 느껴지는 기운대로 한번 이렇게 또 점사를 보는 한번 콘텐츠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네. 블라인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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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괜찮을까요, 선생님?
네네. 뭐 하시죠, 뭐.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럼 제가 한번 사주를 한번 바로 드려볼게요.
네.
자, 1991년.
이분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뭐 날짜가 5월 5일 어린이날에 <laughs> 음력이지만 어릴 때부터의 그런 어떤 뭐 재주?
음, 음, 음,
네. 재주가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음.
그리고 이분 주변에는 참 항상 사람이 많아요.
어,
예. 어쨌든 간에 이게 일반인이에요? 아니면은 이제 대중들하고 이제 연결돼 있는 분이에요?
좀 대중분들이 좀 아무래도 유명인이죠. 네, 네, 네네네.
아, 유명인 사주구나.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사람이 많이 보였구나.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재주도 많을 뿐더러 그리고 주변에 항상 사람이 꼬인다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음, 음.
근데 뭐 월드스타야?
왜요, 선생님?
W가 보여서.
아, W가 보여요?
<laughs> 네, 순간 이게 딱 보니까 W가 보여서 뭐 W지?
어, 음.
월드스타야?
월드스타 느낌.
<laughs> 예, 월드스타 느낌?
음,
뭐 그런 느낌의 사주를 가지고 계신다라고 보이네요.
음.
그런데 여려요. 착하다고 나와요.
아, 어,
예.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꼬이는 게 착해서 그런가? <laughs> 사람이 착하고요.
음. 심성이.
예, 심성이 곱다고 나와요. 심성도 곱고 일단 자기 자신의 그 이익보다는 상대방, 남을 이렇게 배려하는 그런 마음이 좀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주 구성으로 봐서는 노란 빛이 보여. 따뜻한 개나리 같은 따뜻하고 그런 이쁜 그런 색감이 보인다는 거죠.
음. 네네.
근데 이분들을 이제 남자분이기 때문에 노란색도 이쁘지만 파란색도 참 이뻐요.
음, 음, 음,
예. 근데 전반적으로 딱 봐서는 이게 남을 배려하는 마음도 곱고 마음씨가 이쁘다 보니까 앞으로 나아가는 운기 자체는 계속 올라가요.
음, 음, 음.
지금도 위에 있는데 W가 보이면 위에 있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네.
더 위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농후해요.
음.
굉장히 짙고, 그리고 이 거의 모르겠어요. 이게 좀 칭송하는 수준이라고 그래야 되나?
예. 바라보는 눈이 그냥 바라보는 눈들이 아니라, 예, 그렇죠.
아, 이 사람을 바라보는 눈들이. 네.
그냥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거의 그냥 월드 스타예요.
음. 아, 그냥
예, 그냥 제가 여기서 다른 표현을 쓰면은 이 유명인이라서 아마 예, 제 영상을 볼 때 왜 그런 표현 쓰냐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서 일단 바라보는 눈이 되게 반짝반짝, 예, 굉장히 빛나는 눈들이 그냥 빼곡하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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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주에서 봤을 때는 우주의 별이 그냥 꽉 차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음. 음.
예, 이 그 꽉 차 있는 그 별들 중에서 그 유독 딱 빛나는 그 별이 있어요.
음. 아.
예, 그런 별의 그 기운이다.
음.
이분은 앞으로의 그 기운도 계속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운기.
아, 앞으로도?
예, 앞으로도 계속 승승장구예요.
음.
그런데 이분은 정말 나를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람들만 시선을 좀 중시하면 좋겠는데 이분들도 개인적인 그런 사생활이 있잖아요.
음. 음. 네.
개인 사생활이 있기 때문에 사생활만 잘 이렇게 지켜주신다고 하면은 이분은 끝이 없어요.
음. 그냥 계속 쭉.
쭉 쭉 진행되는 그런 운기예요. 이 개인 사생활이라고 하면 남자분이니까요.
음.
이성이 될 수도 있겠죠.
네네네.
예, 그런 기운만 조심스럽게 한다고 하면은 이분은 끝이 없어요.
음.
예, 굉장히 쭉 진행되는 그런 운기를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렇고 지금 현재에도 그렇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너무 이게 이분이 또 조심성이 되게 많다고 보여져요.
좋네요. 음. 음. 네.
예, 조심성이 많기 때문에 본인한테 뭐 불미스러운 일이 있다 없다 이거를 떠나서 그냥 모든 게 다 조심스럽고 이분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예, 본인을 바라보는 그런 눈빛들이 되게 이제 조심스러우면서도 예, 좀 예, 걱정스러운 거죠.
음. 음. 음.
예, 내가 이제 이렇게 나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내 거기에 기대에 못 미치면 안 되지라는 그런 좀 작은 어떤 게 조금 걱정 그런 건 누구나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아우, 예. 음. 음. 네네, 그쵸.
그런 것도 이분한테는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이분은 그런 마음 심성이 일단 고와서 앞으로 진행되는 그런 운기는 진짜 천장이 없어요.
음.
예, 쭉 올라갈 거예요.
음.
그렇게 보이지네.
어.
천장을 뚫는 게 아니라 그냥 없어요.
뚫고. 천장이 없다.
위에가. 예, 천장이 없어요.
와.
천장이 없이 그냥 올라가요.
한계치가 없이.
예, 천장 없이 그냥 쭉 가는 그런 운기예요.
음.
근데 이분이 이제 지금 현재 보면 혼자로 보인단 말이에요.
네네.
결혼 안 하셨죠?
네, 아직 안 하셨어요.
예. 근데 이분이 만약에 가정을 꾸리고 결혼을 해도 이분은 올라가요.
음.
오히려 더 괜찮아요.
오, 또,
예, 그 대신 이제, 예, 그 스캔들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분은 스캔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예, 스캔들만 조심하면은 큰 탈이 없다.
음, 음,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자식이 만약에 이제 자식을 낳는다 했을 경우 그 자식도 집중 스포트라이트를 다 받아요.
음,
그러니까 신기한 거죠.
음.
이분 어유 되게 신기하네.
아우, 너무 좋네요.
W 자체가 보이는 것 자체도 신기하네요. 하여튼 지붕이 없어요.
음,
이분 결혼을 해도 가정을 꾸려도 지붕이 없대요.
음.
예, 그렇게 보여져요.
너무 좋아서 뭐 딱히 뭐 더 여쭤볼 게 없네요, 선생님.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예, 그렇죠. 좋은 분인 좋은 사주니까 그게 제가 조심해야 될 게 이성을 조심하라고 말씀을 살짝 조심스럽게 얘기를 한 게 스캔들만 조심하면 탈이 없는 거예요.
아, 음, 네. 음, 음.
그리고 건강을 한번 볼까요?
네네네.
건강 같은 경우는 일단 이분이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잖아요.
네.
근데 욕심이 또 많아요.
음,
욕심이 많기 때문에 그걸 다 소화하려고 해요. 그러니까는 게으름 피는 사주가 아니에요.
음,
참 사주도 부지런해.
음. 대단하네.
예, 사주도 부지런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나한테 주어진 일은 책임감 있게, 책임감이 강하니까 책임감 있게 끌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 자치 스스로의 그 건강을 돌보지 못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예, 그게 제일 걱정인 거예요. 다른 게 걱정은 없는데 자기 자신을 돌볼 그런 시간적인 그런 여유를 주변 사람보다는 본인을 좀 바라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은 이렇게 좀 많이 보여지기는 해요.
본인은. 음, 음,
왜냐면 본인 건강을 잃으면 이분을 바라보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실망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본인 건강을 위해서 본인을 좀 바라봐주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면 참 좋겠다. 근데 지금은 그럴 시간도 없대요.
오케이. 너무 바빠서.
예, 몰라. 이제 정신이 없어. 이게 제가 보니까 W가 괜히 보는 게 아니라니까.
음.
이게 쭉 올라간대요.
<laughs> 아우, 좋네요.
예, 예. 아, 또 하나의 그 대스타, 우주 대스타라고 해야 돼? <laughs> 요즘 표현이 우주 대스타?
아, 오케이.
그런 기운이네요. 예.
알겠습니다.
좋은 기운. 예전에 제가 BTS하고 블랙핑크를 한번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런 기운이에요. 예. 제가 BTS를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그런 기운?
음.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예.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좋은데요, 선생님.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